할렐루야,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달력을 보니 12월 21일 크리스마스가 정말 코앞까지 다가와 있습니다. 여러분, 솔직히 한번 여쭈어 보겠습니다. 이번 크리스마스 정말 설레십니까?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을 켜면 세상은 온통 반짝입니다. 성탄절 호캉스, 크리스마스 파티룩, 연말 선물 언박싱, 화면 속 세상은 화려한데 정작 스마트폰 화면이 꺼진 뒤 비치는 내 얼굴은, 내 현실은 너무나 평범하고 어쩌면 조금 지쳐 보일지도 모릅니다. 남들은 다 특별한 연말을 보내는 것 같은데 나는 오늘도 알바를 가야 하고 나는 오늘도 도서관에 앉아 있어야 하네. 혹시 이런 비교의식 때문에 마음이 헛헛하지는 않으신가요? 우리는 흔히 기적이나 주인공이라는 단어는 나 같은 평범한 사람과는 거리가 멀다 생각합니다. 기적은 특별한 장소, 특별한 사람에게만 일어나는 이벤트 같으니까요. 하지만 여러분, 만약 하나님의 알고리즘이 세상과 정반대로 작동한다면 어떠시겠습니까? 오늘 이 영상을 클릭하신 여러분께 저는 성경이 말하는 가장 충격적인 반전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2000년 전 첫 번째 성탄절 밤으로 가봅시다. 만약 그날 밤에 천국 뉴스가 생중계되었다면 카메라는 어디를 비추고 있었을까요? 로마 황제가 사는 화려한 왕궁 아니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모인 거룩한 성전? 거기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카메라는 줌인해서 아주 캄캄하고 냄새나고 아무도 거들떠 보지 않는 들판을 비춥니다. 그리고 그곳엔 특별한 예복을 입은 사제들이 아니라 오늘 하루를 먹고 살기 위해 밤새워 일해야 했던 3D 업종 노동자들, 바로 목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지금 기도원에 있는 게 아닙니다. 종교 행사를 하는 중도 아닙니다. 그저 야근 중이었습니다. 졸린 눈을 비비며 양떼를 지키는 지극히 지루하고 고단한 일상의 현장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우주 역사상 가장 위대한 뉴스인 성탄의 소식이 바로 그 지극히 평범한 일터로 가장 먼저 배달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 현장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성경책이 있으신 분들은 펴주시고 없으신 분들은 화면의 자막을 보시면서 누가복음 2장 8절에서 14절의 말씀을 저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오늘 설교의 제목은 가장 평범한 밤에 찾아온 기적입니다. 오늘 이 설교의 핵심은 아주 심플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특별한 순간이 아니라 우리의 가장 평범한 일상 속으로 찾아오신다입니다. 많은 청년들이 댓글로 또는 DM으로 이런 고민들을 보냅니다. 제 삶은 너무 밋밋합니다. 매일 똑같은 하루, 반복되는 출퇴근, 제 인생은 그냥 엑스트라 같습니다. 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이 증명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왕궁이 아니라 여러분이 일하고 있는 그 좁은 사무실에, 여러분이 공부하고 있는 그 독서실 책상 위에, 아이와 씨름하고 있는 거실 한 복판에 임했습니다. 성탄절은 하나님이 저 높은 하늘의 VIP석을 버리시고 우리의 평범하고 비루한 삶의 현장으로 로그인하신 사건입니다. 그래서 성탄은 먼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의 삶에서 일어나야 할 현재의 사건이라는 사실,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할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목자들은 천사를 보고 처음엔 두려워했습니다. 하지만 말씀이 끝날 땐 그 두려움이 큰 기쁨으로 바뀌었습니다. 혹시 불확실한 미래 때문에, 남들과 비교 때문에 두려워하고 계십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아, 하나님이 지금 내 초라한 방구석에도 함께 계시는구나 라는 확신을 얻어가실 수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가장 평범한 사람들을 첫 번째 손님으로 초대하신 그 하나님의 파격적인 사랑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채널 고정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우리 8절을 다시 한번 주목해 봅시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첫 번째 성탄의 초대장을 보낼 수신인을 고를 때 정말 많은 고민을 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그 선택이 참 의외입니다. 당시 목자라는 직업은 지금의 목사님 같은 성직자가 아닙니다. 낭만적인 직업도 아니었습니다. 그 당시 목자는 씻지 못해 냄새가 나고 거친 들판에서 자야 했기에 종교적으로는 부정한 사람 취급을 받았습니다. 법정에서 증인으로 설 자격조차 박탈당한 사회 최하위 계층이었습니다. 오늘날로 치면 모두가 잠든 새벽에 편의점 물류를 나르는 분들, 혹은 남들이 기피하는 3D 현장에서 묵묵히 땀 흘리는 분들과 비슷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VIP 리스트의 맨 윗줄에 로마 황제도 아니고 대제사장도 아닌 이 목자들의 이름을 적어 넣으셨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요? 하나님의 관심은 타이틀에 있지 않고 중심에 있다는 뻔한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닙니다. 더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목자들이 천사를 만난 순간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기도를 하고 있었나요? 성경 공부를 하고 있었습니까? 아닙니다. 그들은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이것은 그들의 매일 반복되는 루틴이었습니다. 지루하고 고단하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야근의 현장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고민을 털어놓습니다. 저는 교회에서는 은혜를 받았는데 월요일 아침 출근만 하면 죽을 것 같아요 라고 말입니다. 의미 없는 서류 복사나 하고 상사 눈치나 보고 제 인생은 그냥 부속품 같습니다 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오늘 본문이 주는 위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광, 그 엄청난 셰키나의 영광이 성전의 지성소가 아니라 양똥 냄새나는 일터 한 복판에 떨어졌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노동을, 여러분의 일상을 얼마나 거룩하게 보시는지를 증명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목자들을 선택하셨을까요? 그들은 깨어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남들이 다 자는 깊은 밤, 졸음과 싸우며 맡겨진 양 한 마리를 지키기 위해 눈을 부릅뜨고 있었던 그 성실함. 비록 세상은 그들을 하찮게 여겼을지 몰라도 하나님은 그들의 성실한 루틴을 주목하고 계셨습니다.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혹시 지금 하고 있는 공부가, 지금 다니고 있는 직장이 마음에 들지 않아 괴로우십니까? 내가 이러려고 대학 나왔나? 현타가 오십니까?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이 그 지루한 자리를 지켜내고 있던 그 순간 하나님은 여러분을 보고 계셨다는 사실. 기적은 특별한 이벤트를 찾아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오늘 내게 주어진 지루한 자리를 묵묵히 지켜내는 사람에게 찾아옵니다. 여러분의 책상이, 여러분의 계산대가 바로 성탄의 기적이 임하는 거룩한 땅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구절을 보면 아주 리얼한 장면이 나옵니다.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캄캄한 들판에 갑자기 서치라이트보다 강한 빛이 쏟아졌습니다. 목자들은 와, 대박이다 하며 셀카를 찍지 않았습니다. 성경은 그들이 엄청난 공포에 사로잡혔다고 기록을 합니다. 왜 무서웠을까요? 어둠 속에 있는 존재는 빛이 오면 자신의 더러움과 초라함이 드러날까봐 본능적으로 두려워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불확실성 때문입니다. 이게 뭐지? 나 죽는 건가? 내 인생이 어떻게 되는 거지? 라며 말입니다. 우리들이 느끼는 감정도 이와 비슷하지 않습니까? 연말이 되면 설렘보다는 두려움이 앞섭니다. 나이는 한 살 더 먹는데 이루어 놓은 것은 없고 내년에는 취업할 수 있을까? 결혼할 수 있을까? 하나님이 내 인생에 개입하시는 것조차 두려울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한테 헌신하라고 하시면 어쩌지? 나 아직 준비가 안 됐는데 라며 말입니다. 그때 천사가 건넨 첫 마디가 무엇입니까? 10절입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그렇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소식입니다. 복음은 좋은 충고가 아니라 좋은 소식입니다. 종교는 자꾸 우리에게 충고를 합니다. 더 착하게 살아라. 더 노력해라.
더 기도해라. 그래야 복받는다 라고 말입니다. 이것은 우리를 피곤하게 만듭니다. 안 그래도 힘든데 짐을 더 얹어주는 것 같으니까요. 그래서 무섭습니다. 하지만 복음은 뉴스입니다. 뉴스는 무엇입니까? 이미 일어난 사건을 보도하는 것입니다. 전쟁이 끝났습니다. 백신이 개발되었습니다. 여러분이 할 일은 전쟁터에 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그 소식을 듣고 기뻐하며 누리는 것입니다. 천사가 전한 뉴스의 내용은 이것입니다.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라고 말입니다. 여러분이 두려워해야 할 이유는 사라졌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을 심판하러 오신 재판장이 아니라 여러분을 건져낼 구조대원이 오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느끼는 막막함, 외로움, 죄책감, 이 모든 어둠을 끝내기 위해 빛이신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사랑하는 축복열차 가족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년이 어떻게 될지, 내 통장 잔고가 어떻게 될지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주를 만드신 하나님이 여러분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인간의 몸을 입고 여러분의 삶 속으로 뛰어드셨습니다. 그분이 여러분의 인생 책임자가 되시겠다고 선언하신 날, 그 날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그러니 이제 그 두려움을 내려놓고 천사가 전한 큰 기쁨을 선택하십시오. 그것이 오늘 여러분이 해야 할 유일한 일입니다. 마지막으로 12절을 보겠습니다. 천사는 구주가 나셨다는 증거, 즉 표적을 알려줍니다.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만약 제가 천사였다면 이렇게 말을 했을 것입니다. 예루살렘 시내 최고급 산후조리원 VIP실로 가봐라. 후광이 비치고 경호원들이 지키고 있을 거야 라고 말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아들답지 않습니까? 그런데 표적이 무엇입니까? 구유입니다. 여물통, 그 짐승의 밥그릇입니다. 이것은 당시에도 가장 가난한 사람들조차 경험하기 힘든 비참한 환경입니다. 목자들은 이 말을 듣고 당황했을지도 모릅니다. 에이, 설마 우리 구세주가 우리 집 개밥그릇 같은 데 누워있다고? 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하나님의 신의 한 수가 숨어 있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로마 황실의 요람에 누워 계셨다면 목자들이 그분을 만날 수 있었을까요?
절대 불가능합니다. 근처에 가기도 전에 경비병들에게 쫓겨났을 겁니다. 어디 냄새나는 목자들이 감히 라며 말이죠. 하지만 예수님은 구유에 오셨습니다. 문도 없고 경비병도 없는 마구간. 그래서 냄새나는 목자들도 가난한 사람들도 죄인들도 누구나 언제든지 아무런 자격 조건 없이 예수님께 다가갈 수 있었습니다. 이것을 신학적으로 하나님의 접근 가능성이라 이야기합니다. 요즘 명품 매장에 들어가려면 오픈런을 해야 하고 줄을 서야 하고 돈이 있어야 합니다. 세상의 높은 곳은 아무나 못 올라갑니다. 하지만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은 턱을 완전히 없애셨습니다. 누구든지 와라. 스펙이 없어도 돈이 없어도 실패했어도 괜찮다. 나는 너희의 밥그릇이 되러 왔다라고 말입니다. 사랑하는 축복열차 가족 여러분, 우리는 자꾸 내가 좀 더 성공하면, 내가 좀 더 깨끗해지면 그때 하나님께 나아가야지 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내 모습은 너무나 초라해서 하나님이 싫어하실 거야 라고 말입니다. 아닙니다. 예수님이 구유를 선택하신 것은 여러분의 가장 초라하고 부끄러운 마음의 방에도 들어오시겠다는 뜻입니다. 정리되지 않은 방, 상처로 얼룩진 마음, 남들에게 보여주기 싫은 그 구유 같은 내면에 주님은 눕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기적은 어디서 일어납니까? 화려한 왕궁을 꿈꾸는 자에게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나의 초라함을 인정하고 주님, 누추하지만 제 마음에 오시옵소서라고 문을 여는 자, 그 마음의 구유에 우주의 주인이신 예수님이 담기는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오늘의 설교의 결론을 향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성탄은 가장 평범한 곳에 임한 기적입니다. 여러분의 일터에 하나님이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두려움은 기쁨으로 변화될 것이며 여러분의 누추한 마음은 예수님의 보좌가 될 것입니다. 이 놀라운 역설의 은혜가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의 삶의 실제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제 이야기의 끝을 맺어보려 합니다. 천사들이 떠나고 아기 예수를 보고 난 뒤 목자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갑자기 양치기를 때려치우고 신학을 하러 갔을까요? 아니면 나 천사 봤어 하며 유튜버 행세를 했을까요? 누가복음 2장 20절은 아주 담백하게 그들의 뒷이야기를 전합니다. 목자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여기서 돌아가니라는 말은 제 가슴을 쿵 하고 때렸습니다. 그들이 그 엄청난 기적을 보고 나서도 다시 그 냄새나고 지루한 양들이 있는 들판으로 돌아갔습니다. 내일 아침이면 여전히 양똥을 치워야 하고 여전히 밤새 추위와 싸워야 하는 그 평범한 일상으로 복귀를 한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겉모습은 똑같은 목자였지만 그들의 눈은 완전히 바뀌어 있었습니다. 전에는 그 들판이 그저 먹고 살기 위해 어쩔 수 없이 버텨야 하는 생존의 현장이었다면 이제 그곳은 하나님이 찾아오신 기적의 현장이자 하나님을 찬양하는 예배의 처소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오늘 설교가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진짜 기적은 천사를 보고 현실을 도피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만나고 현실을 재해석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수많은 구독자 여러분, 이제 영상을 끄고 나면 여러분도 여러분의 자리로 돌아가야 합니다. 누군가는 내일 아침 지옥철을 타고 출근해야 하고, 누군가는 독서실에 그 답답한 칸막이 책상으로 돌아가야 하고, 누군가는 끝나지 않은 집안일 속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세상은 말합니다. 성공해서 그 지루한 곳을 탈출하는 게 기적이야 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말합니다. 아니, 내가 있는 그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게 기적이야 라고 말입니다. 내일부터 시작되는 여러분의 한 주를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타는 그 버스와 지하철, 그것은 그냥 교통수단이 아니라 하나님이 동행하시는 순례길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작성하는 기획안, 여러분이 나르는 택배 상자, 여러분이 끓이는 커피, 그 모든 손길 위에 성탄의 주인이신 예수님이 함께하고 계신다는 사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부디 여러분의 일상을 하찮게 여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는 왜 맨날 이런 일만 하지 하며 스스로를 비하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로마 황제의 왕궁보다 성전의 제단보다 성실하게 땀 흘리는 여러분의 그 자리를 더 주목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서 있는 그곳이 바로 아기 예수님이 찾아오신 거룩한 땅이라는 사실, 이 사실을 기억할 수 있게 되시기 바랍니다. 이번 성탄절에는 화려한 파티를 못해도 괜찮습니다. 비싼 선물을 못 받아도 괜찮습니다. 가장 낮은 곳으로 오신 예수님이 내 마음에 계시다면 여러분은 이미 세상에서 가장 큰 선물을 받은 주인공이라는 사실, 이것을 기억할 수 있게 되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마무리하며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요즘 NPC라는 말이 있습니다. 게임 속에서 주인공이 아니라 그냥 배경처럼 서 있는 엑스트라 캐릭터를 이야기합니다. 혹시 올 한 해를 돌아보며 내 인생은 주연이 아니라 조연 같아, 나는 세상의 들러리 같아 라고 느꼈던 분들이 계십니까? 오늘의 목자들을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나온 목자들을 기억하십시오. 세상은 그들을 엑스트라 취급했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성탄의 첫 번째 증인이라는 주연으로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의 각본에는 버려지는 배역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드라마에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은 하나님이 피조물 전체와도 바꾸지 않으실 만큼 소중한 주연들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목자들에게 임했던 그 빛이 지금 화면 너머에 있는 여러분의 방을 비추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평범한 밤은 결코 실패한 밤이 아닙니다. 가장 평범한 밤에 기적이 찾아왔듯이 여러분의 가장 평범한 일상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반전이 준비되고 있음을 믿으십시오. 다가오는 성탄절, 왕궁이 아닌 들판에 계신 여러분에게, 화려함이 아닌 소박함 속에 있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평화가 가장 먼저 배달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축복열차 영상을 통해 각자의 자리에서 말씀을 나눈 귀한 영혼들을 축복합니다. 주님, 우리는 늘 특별한 것, 화려한 것, 높은 곳을 동경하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남들보다 평범한 나의 일상이 부끄러웠고 반복되는 하루가 지루하다며 투정 부렸음을 고백합니다. 나는 왜 주인공이 아닐까 하며 남몰래 흘렸던 청년들의 눈물을 주님은 아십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습니다. 온 우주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가장 화려한 왕궁이 아니라 가장 냄새나고 낮은 구유를 선택하셨음을, 그리고 가장 권세 있는 자들이 아니라 밤새 일하며 떨고 있던 목자들을 가장 먼저 찾아가셨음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지금 이 기도를 듣고 있는 구독자들의 삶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취업 준비로, 고된 업무로, 육아로, 혹은 알 수 없는 미래에 대한 두려움으로 캄캄한 들판에 홀로 서 있는 것 같은 이들을 찾아가 주시옵소서. 무서워하지 말라 하셨던 그 천사의 음성이 오늘 밤 그들의 귓가에 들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평범한 자취방이 거룩한 예배당이 되게 하시고 내일 출근해야 할 그들의 일터가 주님을 만나는 기적의 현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성탄절, 세상이 주는 일시적인 즐거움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임마누엘의 그 벅찬 기쁨이 이들의 텅 빈 마음을 가득 채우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평범한 일상을 기적으로 바꾸시는 분, 가장 낮은 곳으로 오셔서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